오늘 쇳덩어리가 많습니다. 누구나 쉽게 잡을 수 있는 낚시 가보도록 하시죠. 통영에 왔습니다. 오늘 또 낚시점에 가서 한번. 안녕하세요.
예, 그러니까 꼬라박.
참돔 꼬라박기 채비 좀 한번 소개 좀 시켜주이소.
예, 이쪽으로 오시지.
예.
참돔 꼬라박기는 3단 채비. 여기 보시면 참돔 장수가지처럼 3단 채비들입니다.
예. 아, 예, 예, 예.
바늘 크기별로 쭉 있는데 보시면 채비는 엄청 간단해요.
예.
여기 채비가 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고리가 하나 달려있고 위에는 면도리만 달려있어요.
예, 예. 예, 예. 아,
여기는 추나 카고를 꼽으시면 되고 여기는 원줄 바로 묶으시면 돼요.
예.
단차는 60으로 이런 식으로 3단으로 만들어져 있고, 예, 1단은 1개, 2단은 2개, 3단은 바늘 3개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일단은 바늘 한 개짜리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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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
예, 뽕돌은 이제 조류에 따라 30호에서 40호, 또 좀 물이 약할 때는 뭐 25호 쓰셔도 되고, 꼬리추 대신에 밑발로에서 카고로 쓰셔도 전혀 관계없어요.
뽕돌은, 네.
그러면 집어 효과가 더 크기 때문에 그렇게도 많이 하시고.
미끼는 어떤 걸로 써야 됩니까?
미끼는 기본적으로 크릴에 많이 쓰시는데 이제 상황에 따라 청개비 쓰셔도 되고 아니면 저 깐새우 이렇게 쓰시는 분들.
예. 예. 손님들 오고 이러면 이런 식으로 다 가르쳐주면 참 좋겠다.
야, 예, 오시면 다 설명해 드릴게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협찬사 통큰 낚시한테서 꼬라박기 때 협찬 2대 받았습니다. 450이 낫겠다.
길이는 450, 500.
예. 한번 써보고 품질 평가를 좀 해달라고 하네요.
낚싯대가 고기를 부릅니다.
<laughs> 예. 낚싯대가 아예 꼬라박기 때네. 오늘 크릴만 박스. 곤리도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낚시를 시작해 볼 텐데요. 이맘때쯤 되면 저도 참돔 꼬라박기를 시작을 합니다. 이 참돔 꼬라박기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초보들, 여성 조사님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만약에 입질이 없었을 경우에 상당히 심심합니다. 던져놓고 가만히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오늘 4대를 편성을 할 겁니다. 협찬 받은 거 2대하고 4대를 <laughs> 운용을 할 텐데요. 혼자 하면 좀 바쁘게 하려면 좀 많이 던져놔야 됩니다. 두 분이 하실 때는 5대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혼자서 할 때는 3대, 4대 정도를 해주시면 됩니다. 낚싯대들은 꼬라박기 전용대가 뭐 가장 좋긴 좋습니다. 없으시다면 2호대 정도를 하면 되고요. 릴은 4000번 이상 5000번 정도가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원줄은 5호가 기본으로 가도록 하고요. 이곳은 수심이 45m까지 나온다는 아주 상당히 깊은 곳입니다. 바닥층에서 공략을 할 수 있게 해야 되는데 오늘 또 물때가 또 상당히 빠른 물때입니다. 그래서 제대로 카고 집어통 한번 써먹을 수 있겠네요. 1kg짜리입니다. 1kg짜리 양쪽에다 2개 달아서 지금 여기 1.5kg 그릴까지 한다 무게가 더 나가겠죠. 요거를 2개 달아 가지고 바닥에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 완성이 됐고요. 집어를 위해서 뒤쪽에다가 크릴 2장 먼저 넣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깊은 수심은 이게 최고입니다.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제일 무거운 걸로 꼬라박기 시즌에는 이렇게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요렇게 두 장을 넣고요. 자, 여기서 크릴을 가지고 오실 때는 크릴을 이렇게 박스 채로 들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한 박스를 사시란 말은 아니고요. 박스를 해야지 좀 덜 녹습니다. 자, 바닥이 닿았네요. 바닥에서 한 2m 정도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한 팔, 두 팔, 한 정도 띄우고 멀리는 안 던질 거예요. 한 10m 이내권으로 꼬라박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비는 일단 두 대는 담수 가지 채비 이걸로 사용을 한번 해보고요. 두 대는 자작 채비를 이렇게 이용해서 2단 채비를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류에 맞게 봉돌은 선택하시면 되고요. 저는 봉돌을 25호 그리고 20호, 10호 여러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선상에서는 대가 긴 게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530입니다. 530은 좀 길어요. 솔직히 <laughs> 말씀드리면 길이는 조금 짧은 40이 좀 더 유리하기는 합니다. 드래그이 어느 정도 풀려 나가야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꼽아놨을 경우에 낚싯대를 꽂고 달려버리면 낚싯대가 부러지는 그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꼬라박기 할 때는 드래그을 당겨보시고 풀린다, 고기가 끌고 나갈 수 있을 정도로 끌려 나간다, 이 정도로 드래그 조절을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 봉돌 높이가 두 개가 바로 옆에 있는 두 개가 다르게 되면 서로 엉키게 될 확률이 높거든요. 봉돌은 항상 같은 거를 달아주시는 게 효과적입니다. 두 대는 완성이 먼저 됐습니다. 크릴 미끼, 청지렁이 미끼를 준비를 했습니다. 참돔 같은 경우에는 입질이 아주 시원시원하기 때문에 바늘 깨기를 꼭 안 하셔도 됩니다. 입만 살짝 걸으셔도 충분히 한 방에 삼켜갈 수 있기 때문에 한 두 마리, 세 마리 정도 꼬리가 낭창망창 할 수 있도록 입에만 살짝 걸어 주셔도 돼요. 이렇게. 첫 번째 1단은 지렁이, 2단은 크릴, 3단도 크릴. 크릴은 웬만하면 저는 크게 다는 편입니다. 어려운 건 하나도 없죠. 자, 이렇게 한 다음 이런 식으로 해서 쭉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어? 입질. 와, 꾹꾹 바로 꾹꾹거리네. 이야, 또 우럭 크다. 이야, 자, <laughs> 야, 이 꾸무 움직이겠는데요. 어휴, 시작도 하기 전에 이런 왕우럭이. 자, 요런 것만 좀 많이 잡혀주면 사실 낚시도 할만할 텐데 말이죠. 조류가 이제 쭉쭉 뻗습니다. 조류가 바뀐 것 같네요.
자작 채비와 일반 채비의 좀 다른 점에 대해서 그냥 뭐 돼 있는 채비 하면 되지 왜 자작 채비 합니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간단합니다. 목줄 길이를 내 마음대로 조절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바늘도 약간 보면 좀 싼 걸 쓰거든요. <laughs> 묶음 채비들은. 그래서 바늘도 내가 원하는 바늘로 바꿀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자작 채비를 씁니다. 입질만 자주 온다면 아주 긴장되고 스릴 있는 낚시이기도 합니다. 선상배를 타시면 다 있겠지만 거치대는 몇 개씩 준비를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각 선사마다 주지는 않기 때문에 선상 거치대는 꼭 준비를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도, 레, 미, 파,
난 준비됐어.
미, 미, 이,
잡어가 한 마리 물었습니다. 도미나 큰 녀석들은 딴딴 이래 안 합니다. 훅 들어가는데
미, 미, 이,
돌우럭.
파, 파, 파.
우럭이다. <laughs> 야, 왕우럭이 두 번째 왕우럭입니다. 왕이네, 왕. 와, 이거 3자 왕우럭입니다. 3자 왕우럭.
레, 레.
아하!
아, 오늘 우럭 잔치하네요. <laughs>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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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우럭 두수에 삼거리입니다. 삼거리. 우럭 씨알 좋네요.
이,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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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자, 이건 참돔 같습니다. 참돔입니다. <laughs>
이보시오, 이보시오.
자, 이제 고기가 움직이는 것 같으니까 40채 안 되는 참돔이네요. 어렸을 때 탈출을 해서 그런지 콧구멍도 4개고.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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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아, 아니다. 자, 쉴 틈이 없습니다. 아, 이거 또 우럭인갑다. <laughs> 우럭 잔치하겠네요.
오늘 어떠셨습니까? 아쉽게도 대형급 참돔은 물질 않네요. 이제 4월 중순입니다. 실제로 올해는 사실 고기가 조금 늦은 편이라고 합니다. 이제 6월 초까지 진행이 됩니다. 이제부터 참돔들이 서서히 진입하는 시기니까 여러분들도 큰 기술 없이 와이프나 여자친구도 함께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즐거운 낚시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래도 잔손만 많이 봐서 즐겁게 재밌게 하다 갑니다. 낚시는 그래도 뭐든지 잡혀줘야 제맛이 아닐까 합니다. 조만간에 좀 더 큼직큼직한 큰 녀석 한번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